안녕하세요. 새집어때 박부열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안산시 본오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 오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신축 빌라 현장이고요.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이고 오 층 같은 경우는 복층 테라스 구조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아직 복층 테라스 잔여 세대도 하나 남아 있고요. 그리고 기준층도 잔여 세대가 있기 때문에 복층 매물 찾으시는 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 같은 경우는 평수가 좀 넓습니다. 넓은 평수로 나와 있는 쓰리룸 집이어서 사 인 가족이 조금 큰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차장 공간 보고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주차장 공간은, 어, 다른 집들보다도 조금 더 여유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가 이제 훌쩍 넘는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어, 이제 세-, 세대당 보통은 한 대씩의 주차 공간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백 퍼센트가 넘는 주차 공간이 되어 있다 보니까 세대당 두 대씩도 주차가 가능, 가능해 보입니다. 앞뒤로 겹주차를 이용해서 이 라인 하나당 한 세대씩 주차 공간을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올라가서 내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실 공간 먼저 보시면은 정면에 이렇게 신발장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이 조금 여유 있게 들어가 있네요. 다른 현장들보다도 전실 공간이 넓기 때문에 많은 양의 신발도 좀 편히 보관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측의 벽면에는 일간소등 스위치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블랙 프레임에, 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까지 모두 설치되어 있네요. 자, 실내 공간으로 들어와서 보시면은 우측으로 해서 이렇게 넓게 빠져있는 거실 공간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은 대면형 구조로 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주방 공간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주방에 일단 옵션이 좋네요. 옵션으로 냉장고 세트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추가로 구매 안 하시고, 어, 이렇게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냉장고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식사하시는 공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사 인용 사이즈 식탁이 하나 디피가 되어 있는데 육 인용 크기의 식탁을 두고 사용하셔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공간 자체가 넓기 때문에 더 큰 사이즈의 식탁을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역자 형태의 싱크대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과 이렇게 그린 색상의 투톤의 색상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직사각형 모양의 넓은 사각 싱크볼과 그리고 가스 레인지가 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주방에는 이제 가장 눈에 띄는 점인데 환기창이에요. 환기창이 이렇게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환기창까지 크게 나와 있어서 환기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자, 세탁실 공간도 한번 볼게요. 이제 제가 강조해서 이제 말씀드리지만 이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는 게 가장 좋은 구조입니다. 자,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배치하실 수 있게끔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랑 건조기를 둔다고 하셔도 전체적으로 공간이 넓기 때문에 재활용품 안쪽으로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천장에 빨래 건조대까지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거실 천장 같은 경우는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트월 벽면 한번 볼까요? 아트월 벽면은 이렇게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폭이 넓기 때문에 벽걸이 티비 설치하실 때 좀 큰 사이즈로 배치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반대편에 이제 소파와 벽면도, 어, 템파보드 벽면으로 되어 있는데, 소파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사, 오인용 사이즈 하나 배치하시면은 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도 그렇고요. 거실까지 공간 자체는 모두 넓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방 쪽으로 이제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침실입니다. 첫 번째 침실 공간. 어, 생각보다도 방 사이즈는 더 넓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한쪽 벽면이 또 특히나 길게 나와 있어서 가구 배치하실 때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요즘에 신축 현장들답지 않게 방 크기 자체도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방도 여기 첫 번째 방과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사실상 일반 성인이 쓰시기에도 그렇게 크게 부족함은 없어 보여요. 방 안에 붙박이장까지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자녀분들 침실 공간으로 꾸며주시면 좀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방 사이즈는 나와 있고요. 자, 다음은 메인 욕실 공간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거실에 있는 메인 욕실 공간인데, 메인 욕실 공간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랑 코너 선반이 전부 다 갖춰져 있습니다. 위에 수납장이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 위쪽으로 이렇게 선반이 들어가 있어서 세면도구 위에 보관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욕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네요. 자, 마지막 안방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 공간 들어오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 하나 배치하셔야 되니까 여기 한쪽 벽면 이렇게 길게 나와 있습니다. 붙박이장 벽면으로 하나 크게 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디피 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침대 하나 두시고, 어, 맞은편 벽면 아래쪽에 보시면 벽걸이 티비 하나 좀 편안하게 하시라고 이렇게 콘센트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마지막 안방 욕실 공간도 한번 볼게요. 안방 욕실은 세면대하고 양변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샤워하실 수 있게끔 샤워기까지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린 현장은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 평수가 좀 넓게 나와 있는 현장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거실과 주방만 넓은 게 아니고요, 각 방들까지 모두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사 인 가족이 거주하시기 충분한 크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